맛있던데. 아, 굴박, 굴박 같은 데 가면.
아, 냄새 나.
오늘은 바다에서 먹네.
응?
어제 고기 먹었은 게 오늘은?
이게 멍 때려? 잠이 안 깼어? 잘라줘. 응. 파란 건 맛있어?
응.
써?
안 써.
이 꼼짝을 잘 못 먹어.
여기 줄 어떻게 쓰는 거예요?
홀줄이랑 포장줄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뒤로 쓰시면 돼요. 홀줄 포장줄에 맞춰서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떡볶이인데 아차산에 있는 신토불이 떡볶이. 어? 한 대? 아, 그래? 야끼랑 저기 뭐냐? 핫도그 다섯 개. 엄마, 엄마. 오예, 신난다. 핫도그 다섯 개. 야끼 네 개. 떡볶이 삼 인분.
이게 하나가 아니니?
어?
핫도그가?
우리 핫도그 잘라 먹는 거야, 엄마.
떡볶이가 저 저기
약간 옛날 떡볶이, 옛날 핫도그.
핫도그 옛날 핫도그 이런 거 아니었어.
이런 핫도그 아니야? 옛날 핫도그가?
동그랗고 뚱뚱한 거지 옛날 핫도그지.
그래?
뭔 소리야?
이걸 옛날 핫도그라고 팔던데?
소세지 들어가는 거.
이거는 딱 그거야.
이거 두 개만 넣고 삼, 나머지 세 개는 저기다 넣어.
아니, 삼촌 불렀어, 이제.
이제 불렀어?
응. 금방 올걸?
어, 이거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어머.
야, 넘친다.
뭐 하는 거야? 어? 원래 푸짐하게 먹는 거야, 뭐.
왜 그래?
<laughs> 아, 삼 인분.
이거 지금 이 인분이야? 삼 인분? 왜 삼 인분 다, 다 했어?
왜?
어, 이거 뭐 어떻게 먹어? 난 이거 안 먹었는데? 그럼 언니 혼자 삼 인분 먹어.
준수도 먹잖아.
내가 오늘
아.
먹다 남기면 되지 뭘.
튀김인가 보네.
넘나디 맛이.
그렇게 더럽진 않아. 응? 근데 그리고 안 뜨겁네.
예술입니다.
시가 더.
음. 여기는 엽떡 착한 맛.
이거 소시지 다, 이거 다 넣어?
이게 뭐? 어, 당면 추가.
당면도 추가했어.
응.
이렇게?
어.
아, 당면 먹고 싶어, 빨리.
어.
오, 예술이다.
음.
이거 착한 맛이야?
어.
네.
어, 지금 침 삼킨 거야?
고이니까 그만해줄래?
고이 <laughs> 많이 고였는데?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걸로 정말.
아, 대박.
아우, 건지기가 너무 힘드네. 이거 당면부터 건져야 될 것 같은데?
불어.
뭐 먹어 얼른.
어.
다 왔어.
근데 맵지 않아?
둘 다 왔어.
No.
아니, 근데 건지기가 너무 힘들어.
응.
이 맛이야?
아.
삼촌 거랑 아빠 거 다 들어놔.
그게 매워?
엄마가 그런가 나 이거 힘들어.
이게 처음엔 달아.
음.
그치? 안 매워.
이게 이렇게 해서 어, 한 층만 눌리진 않는구나.
근데 배달 어떻게 하지?
여기 카드 되면 다 층이 되던데.
배달은 어떻게 해?
어, 그 아저씨 어떻게 갔어?
응. 야, 이거 매력이지?
그 아저씨 따라온 거지 누구를.
음.
아니, 열심히 떴는데 고작 이만큼 떴어.
진짜 맛있어.
매운 거 아니야?
맛있어? 안 매워?
이거 안 매워.
안 매워.
왜?
여기가 바뀌었어, 좀 맛이.
음. 그래?
하나도 안 매워.
달달해.
음.
달달해졌어.
나는 오늘은 얘가 승이야.
이게 이게 아차산 떡볶이야?
아, 맛있네.
이거 먹어봐, 아빠. 그러면.
이거 엽다. 아차산 떡볶이.
이거 먹어봐봐.
음.
네, 매운데 생겼어.
안 매워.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아빠.
안 매워. 이게 단맛이 추가됐어.
내가 먹으면 안 매운 거야.
좋아.
음. 한 번만 더.
옛날만큼은 아니야. 그치?
음.
그만.
옛날에는 입에도 못 댔어.
옛날에는 청양고추,
마하 이랬는데.
응.
어, 태양 그 고추 맛이 확 났어. 그 칼칼함이.
여기는 여동생 방이에요. 오늘 산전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로 해가지고 대충 준비를 하고 산전 마사지를 받으러 가려고요. 이따 저녁에는 친구 만나기로 해서 음, 대충 화장은 해주고 갈 거예요.
그럼 얼른 나갔다 올게요. 안녕.
그러니까 이틀, 그래서 인력으로 하라고?
보글보글 비벼야 돼.
이틀 남겨놓고 양력으로 하래 나더러. 그래서 아직 몰라. 만두. 어, 만두를 먼저 줬어야지. 예. 니는 눈인가 만두가. 동영상 찍어.
비비지 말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치즈로 떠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휘둘, 야, 너무 가느다란 거 아니야?
맛있어. 빨리 먹어봐. 입가심 최고다.
되게 화려하다.
음.
음, 맛있다. 어머, 이거 아이스크림이지?
둘 다 근육맨이다 오늘. 아, 넌 진짜 옆통이 <laughs> 장난 아니다.
아, 시킬 거야.
여기 혼자 와서 시켜 먹을 수 있겠어?
못 먹어. 우리는 이런 거 안 먹어.
너무 복잡해?
그냥 주는 거만 먹어.
주는 것만 먹어?
갑자기 자동으로. 어, 그랬더니 네 이러면서 옆에 있던 친구가 어, 텐더 두 조각 올려주세요. 그래서 몸이 기억한다며.
양송이가 더 좋아. 얘는 뭐라고?
콘.
콘.
콘스프 양송이. 그리고 얘는 텐더 두 조각을 올린 거.
깨졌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뜨거워. 조심해. 응.
향기 있지. 아니면 자몽 있어. 유자, 자몽, 블랙 머스켓, 카모마일, 얼그레이. 아니, 밀크티 같은 거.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음료 가져다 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실망이야, 정말.
잘 먹겠습니다.
재빠르게 꺼냈어야지.
<laughs>
뭐 보고 있어?
이거 지연이가 사주는 거래. 가자. 내려가서 자리를 잡아봐. 일로, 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근데 약간 그것도 있어. 같은
넘쳤어.
넘쳤다고?
응. 쏟았어.
어디야?
나왔네.
정말 일찍 빨리 나오지.
얘네들 오래 못 있겠다. 응. 오래 못 있겠어 이렇게 사람이 없다가.
왜? 다들 쳐다보고 있어서?
저, 저 자리?
아니 그러면 내가 이게 바꿔지는
근데 난 내 기대보다 너무 대로 변했어.
나도, 나도 좀 놀랐어.
좀 안쪽에 좀 산도 많고 나무도 많고 막 이런 데 있을 줄 알았어.
거기 새소리 물소리 가야 돼, 그치? 성남.
딱 그건 고택인데 바로 옆에 빌라가 들어와 있어.
뭔가 너무 아파트 단지 안에 뭐 있는 느낌이야.
모양새가 좀 이상하고.
응, 그거 뭐, 그 이게 이건 산속이라 괜찮은데
생뚱맞아.
음.
빌라가 왜 거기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어.
음. 와, 진짜 비싸긴 하다. 팬케이크에 이만, 이만 삼천 원이야. 아니, 이렇게 받고 차라리 뭐 view가 진짜 끝장나게 좋다던가.
view가 좋다, 진짜? 그건 아니래?
어, 뭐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넓긴 한 것 같아.
사랑아? <laughs> 이게 누구야? 응?